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이 장 부르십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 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 가운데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이 허락하신 주의 자녀들을 사랑하며 살게 하시사 오늘도 사랑의 삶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게 하시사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 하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격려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요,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군인과 지나가는 행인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심지어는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에게까지 조롱을 받으시며 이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군인들은 왕이 입는 자색 옷을 예수님께 입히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는 갈대로 머리를 치며 조롱합니다. 이보다 더한 수치는 없을 것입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 왕이라 주장하는 이가 힘없이 결박당하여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죽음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원수들에게는 희극의 한 장면처럼 통쾌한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하늘의 하나님과 주님을 따르던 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수치와 조롱을 받으시면서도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잠잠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끝까지 참고 순종하신 것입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인류가 당할 고통을 십자가에서 온전히 받아내시려는 그러한 뜻이었습니다. 실로 주님은 우리의 질고를 친히 짊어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겨 제비 뽑아 나누고 머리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를 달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하는 것은 사단이 이미 주님을 광야에서 시험할 때 사용한 말이기도 합니다. 끝까지 사탄은 십자가의 길을 훼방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조롱하는 이들의 입을 다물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모든 희롱을 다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다는 희롱의 말은 역설적으로 주님의 사명을 드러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을 스스로 죽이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시몬은 평범한 시골 촌부였지만 우연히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면서 우리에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또 아프리카 지역의 구레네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두 아들이 거론된 것은 이들이 초대교회 공동체에 잘 알려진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구레네 시몬처럼 우리가 주님을 만난 것도 생각지 못한 엄청난 은혜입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을 만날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고난받으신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은혜로 저희로 하여금 주의 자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받은 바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부르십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 믿는 이들의 가정과 믿지 아니하는 이들의 가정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일상의 어려움을 능력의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또 기도합니다. 안전을 약속하는 온갖 우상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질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오늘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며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구원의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